시간 드릴 테니까요. 밀지 마세요.
한 말씀 해주세요.
저 하나로 인해서 이렇게 크게 무, 무리를 일으켜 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최순실 씨와 무슨 관계입니까?
정말로 죄송합니다.
최순실 씨와 무슨 관계입니까?
정말 이번 기회에 많이 느끼고 깨닫고 반성하고 있습니다.
최순실 씨와 최근에 연락하신 적 있으세요?
방금 말씀한, 말, 질문하신 부분들 검찰에서 진실되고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사 개입까지 하신 것 같습니까?
꼭 모든 부분들
우병우 수석이 뒤를 봐주고 있다고 하셨다는데,
국민 여러분께 정말로 죄송합니다.
우병우 수석이 뒤 봐주고 있, 있다고 하셨다는데 우 수석이랑 재단 관련 사업 논의하셨습니까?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해외에 체류한 이유 뭡니까?
저희 드라마 촬영 때문에 갔다가 이 일이 나서 그냥 마음이 복잡해서 그냥 혼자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해외에서 움직인 이유는 뭡니까?
씨제이 케이컬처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문화체육계 인사 개입했다는 의혹 있는데 이거 사실입니까?
이 모든 부분들 분명히 검찰에서 진실되고 사실, 사실대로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광고에서 강탈한 의혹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도 다 검찰에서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차관 인사 개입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죄송합니다.
우병우 수석이랑 아는 사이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저, 저 하나,
국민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저 하나 때문에 이렇게 정말로 많은 분들께 심려 끼쳐드리고 무리를 일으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정말로 깊이 반성하고 있고 검찰에 가서 정말로 성실히 하고 정말로 진실되게 조사받고 모든 걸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정말 모든 국민들께 정말로 죄송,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대통령 만나신 적 있으세요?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나신 적 있으세요?
대통령 만난 적 있습니까?
제일 마지막에 만난 게 언제예요?
공식적인 자리에서 몇 번 뵀습니다.
따로 만나 개인적으로 만나신 적 없으세요?
네, 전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독대하신 적 없으세요?
정말로 없습니다. 정말로 없습니다.
충분히 시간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출발하겠습니다. 자, 일어나십시오. 예, 출발합니다. 예, 좀 일어나십시오. 예, 가겠습니다.
밀지 마, 밀지 마. 자, 밀지 마. 길 터주세요. 길 터주세요.
길만 뒤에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다쳐요, 다쳐.
조심하세요.
갑니다, 갑니다. 뒤에 벽이야, 뒤에 벽이야.
다쳐요, 다쳐요.
나오세요, 뒤에 벽이야, 벽. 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자, 그만합시다, 이제.
자, 밀어주세요.
자, 자, 좀 뒤로 밀어주세요. 아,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자, 아, 야, 뒤로, 뒤, 뒷걸으면서 해야지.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그만합시다.
자, 그만하세요.
그만. 그만합시다.
저쪽, 저쪽. 좌측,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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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으로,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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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만해, 그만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잡아, 잡아, 이렇게.
그만하자니까 다쳐요, 다쳐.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이동할게요. 잠시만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어, 다쳐요, 다쳐요, 다쳐요.
길 터주세요.
의자 치워주세요, 의자. 의자 치워주세요, 의자, 의자.
나오세요, 나오세요.